Bedroom 디제이들이 너무 많은 사례가 있어서 클럽 사장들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. 음악을 잘 듣는다는 기준은 누가, 누가 평가해 주는데?
아, 어, 음,
당신들 어떻게 평가해? 메인에 서가지고 보지, 보이지도 않고서도 무슨 음악을 잘 튼다 그래.
음, 어, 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누구 기준인데 음악 잘 트는 게?
또 누가 그래?
학원에서 아 학원에서 아 너 잘 튼다?
어, 어, 어,
학원에도 우리 지금 이태원에 튼 애들 몇 명이 되는데요. 학원 원장들이 나한테 가서 얘들 소개시켜줘요.
음,
그게 사실 비즈니스가 될 수가 있죠. 원장이 인맥이 있으니까 그것도 능력이지.
그렇죠. 그건, 음, 그렇지.
그치만 학원이 너무나도 많어.
맞아. 학원도 많아.
어, 나한테 엄청나게 많이 딜이 들어와. 그 원장이 나한테 형 얘 좀 써, 한 번만 해줘.
음,
이러면 어 해봐. 못 들었으면 끝이야.
음, 그러니까 두 번은 없는 거야.
응, 응.
왜냐면 너무 많으니까 디제이가 너무 많아.
그게 너무 많지.
해가 가면 갈수록 더 많아지잖아, 디제이.
응, 응, 응,
그다음 젊은 애들이 더 들어오고 지금 있는 사람들이 너무 아니라 이거지. 나는 이제 bedroom 디제이를 꽤 했고 음악도 잘 튼다고 생각 혼자 생각하는 거야.
응, 응, 응.
근데 기회가 왔는데 이제 못 보여주는 거지.
응.
한 번도 그거를 지적을 당하거나 이게 잘못됐다라 생각 안 하는 거지.
지적을 안 하지, 사장들은.
그러니까 안 하지.
생각만 한 거지. 아, 쟤는 다음에 안 써야겠다.
음, 안 되겠다.
쟤는 영원히 안 써야겠다.
아, 음,
왜? 저렇게 트는 디제이는 또 똑같이 저렇게 틀 거다.
음, 어,
그러니까 기회를 줬을 때 제대로 해야지. 기회를 줬을 때는 정말 많은 신경을 쓰고 정말 많은 연구를 하고 정말 많은 걸 해서 한 방에 딱 제대로 터트려도 될까 말까인데 그조차도 안 하면 영원히 아웃.
음, 음. 음, 뭐 파티를 만들어 보고 뭐 사장님을 만나서 뭐 이야기도 해보고 그 베뉴도 가서 보고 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게 많거든요.
어, 알게 되지.
근데 그런 거를 해야 되는가를 모른다는 게 좀 안타까운 거예요.
음. 음.
이렇게 영상에서 막 열변을 토해도 내 일 아니야 이렇게 할 것 같아서 그게 참, 음,
bedroom 디제이끼리 뭉쳐서 다들 막 얼굴에 막 이렇게 반쩍 그 까맣게 그리고 모든 멤버가 까만색 하얀색을 딱 반반 딱 입는 티셔츠에 다 맞추고 파티를 기획해서 딱 내밀면 사장들이 이거 뭐야?
음, 어, 어, 음, 어, 특이하게, 아, 음, 음,
관심을 가질 거 아니야. 그런 것처럼 특이하게. 그런 건 왜 못하냐고. 그냥 다들 뭐 평상복 입고 와가지고 그냥 유에스비하고 헤드폰만 띡 들고 오면 되는 것처럼 행동을 해가지고는 인식이 절대 안 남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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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진짜 또라이 짓 해야 돼. 디제이들은 탤런트가 있어요.
음, 음, 네네네, 음, 음,
확실히. 다 탤런트 옷 입는 것부터 다, 다 다들 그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옷을 입었을까? 아니라는 거죠. 다 생각이 있다니까요.
음,
내가, 내가 틀었을 때 이 고객들이, 이 게스트들이 노는데 나의 모습을 보고 만족할 수 있는 부분까지 다 생각한다고.
음, 음,
디테일하게 이 터치하는 거, 뭐 예를 들어서 임팩트 걸 때 행동이라든가 이런 요령, 춤을 어떻게 출 것인지 이런 것도 생각한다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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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어,
물론 흥에 겨우는 건 당연한 건데 생각을 다 하고 해. 이, 이 곡의 이 몇 분 몇 초에 이 임팩트를 어떻게 걸어주고 액션을 취했을 때 고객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연구를 한다니까.
음, 음, 음,
틀어보고 아 이거 다음 몇 개 또 해야지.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그렇게까지 하나?
음, 음,
음, 절대. 음. 그냥 믹스틱 준비하고 이것만 틀면 되겠지. 손님이 앞에 있던 없든 이 믹스 준비한 거 틀면 되겠지.
음, 음.
절대 안 돼요. 절대. 늘지도 않을 뿐더러 실력이.
옛날에 그런 얘기 했어요. 내가 오랜만에 디제이를 복귀를 했는데 비트 매칭이 간만에 복귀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, 네.
근데 그 제가 다른 중에 클럽, 클럽에서 음악을 트는데 두 가지의 부류가 있었어요.
음. 음.
어떤 사람들이 아니 저 대표님 비트 매칭도 안 되는데 무슨 음악을 저렇게 틀어 이랬는데 사람들이 존나 잘 놀아.
어. 어.
비트 매칭 잘 안 돼. 막 예를 들어서 라틴 하우스하고 막 별명이 하우스, 하우스는 진짜 비트 매칭 하기 힘들어.
네. 힘들죠. 어, 워낙 다양하니까.
힘든데 근데 뭐 다양하니까 비피엠 다르고 그걸 비피엠을 꺾어갖고 막 커팅을 때리고 이러는데 비트 매치 안 맞을 수, 아니 진짜 잘하는 디제이들 또 비트 지가 알아.
음.
비트 매치 안 맞는 음악이 있는데 틀고 싶어.
그치.
그냥 비트 나가도 그냥 그 음악을 digging을 해.
틀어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걸 알아? 모르고 존나 좋아.
모르지.
완전 어, 터지는 거야.
어, 어, 아, 아, 와가지고.
근데 꼭 꼰대 같은 뭐 디제이 여기서 배운 bedroom 디제이나 뭐 꼰대 같은 와가지고 쟤, 쟤는 비트 매칭 다 나가네?
아,
그런 소리 하지 마.
어, 어,
못 놀게 할 거면 비트 매치 다 맞아. 손님 하나도 안 나와.
음, 음.
다 나가. 그게 무슨 디제이야.
그것도 어떻게 보면 학원에서 레슨에서 고정적으로 배우다 보니까, 아,
음. 아, 물론 중요하지 비트 매칭. 심지어 비트 매칭을 잘하고 잘 튼 디제이가 있어요.
아, 있죠, 있죠, 있죠.
많아. 아까 말한 멜랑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비트를 쪼개는 거를 스크래치로 쪼개갖고 커팅을 해요.
음, 음,
진짜로 잘해.
음.
보면 내가 봐도 와 진짜 쟤는 내가, 내가 만약에 지금 학원 다니면 쟤 밑에서 배워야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랄까?
그런 스킬이 있죠. 어, 어, 아, 음, 네네네.
너무 잘 틀어. 깜짝깜짝 놀라요. 우리 또 흔히 말하는 프로스트 그 음악 감독 와우 같은 경우도 너무너무 잘 틀어.
아,
음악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서 와 저런 노래 틀까 이럴 정도예요.
음, 아, 네네네.
그리고 요새 유명한 무시 엑스에스에스 같은 경우도 되게 뜬금없는 노래가 나왔는데 손님들이 반응이 빵빵 터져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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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그게, 그게 디제이의 진면목인데 그런 건 전혀 생각을 안 하시는 거지 여러분들은.
그 지금 오늘 방송에 나왔던 이 이야기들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것도 많았을 거고.
그렇지. 왜냐면 이게 약간 아, 저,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?
아, 그러니까 그, 그, 그거, 그거.
딱 그건 것 같아.
아,
내가, 내가 디제이 뭐 좋아서 하는 건데 내가 저렇게까지 가가지고 막, 어, 비비고 막 이렇게 해야 되나?
그러니까 아, 저렇게 해야 되나?
그냥, 그냥 음악 어디 가갖고 뭐 저기 뭐 어디 구석대기는 클럽에서 그냥 대충 파티 만들고 대충 좀 틀면 되지.
음, 음, 어, 음, 아, 음,
아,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그렇게 하시라고요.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해갖고 안 돼요. 그 구석대기는 클럽 사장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안 된다고요.
음, 음, 음.
왜냐, 너무 많이 많기 때문에. 심지어 그 bedroom 디제이들이 너무 많은 사례가 있어서 클럽 사장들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.